저는 이 축복이 진짜 축복이라고 봅니다. 원수가 나를 축복해 준다. 사람은요, 감동을 받아야 변화됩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부단히 우리를 감동시켜요. 기도할 때 감동을 받기도 하고, 또 말씀을 볼 때 감동을 받기도 하고, 교회 안에서 감동을 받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감동시켜요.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오 절은 사울이 감동받은 얘기예요. 다윗을 죽이려고 다니던 자가 다윗이 두 번이나 살려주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사울이 다윗을 축복을 해요. 저는 이 축복이 진짜 축복이라고 봅니다. 원수가 나를 축복해 준다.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사울이 다윗한테 한 말이에요. 사람이 사람을 감동을 시켜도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이 사울 같은 사람도, 이 완악한 사람도 마음이 녹아지고 움직이고 변해요. 누가 그 사람을 변화시키겠어요? 누가 그 사람의 잘못된 길을 돌이켜서 돌아가게 하겠냐고요. 이건 감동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감동시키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직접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믿음, 백세에 얻은 아들을 바치라고 그러는데 모리아산까지 가서 하나님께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말씀을 해요. 네가 아들을 나한테 바치는 거, 이걸 보니까 네 믿음이, 네 순종이, 네 헌신이 참 대단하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백부장의 말을 듣는 거예요. 저희 집까지 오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말씀만 하세요. 그걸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이스라엘 사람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 이방인 백부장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이 감동하신 거죠. 그리고 보지도 못한 그 하인을 그냥 말씀으로 그 믿음대로 치료를 해주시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세상에는요, 감동받을 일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 많은 감동을 받으시고 그 힘으로 내가 변화될 뿐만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